안녕하세요. 싼땅스토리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항상 싸고 좋은 물건 착한 가격에 나온 매물 있으면 언제 어디든지 달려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 토지에, 오늘 소개해드릴 본 토지에 들어가기 앞서 경북 간호고등학교 입구입니다. 경북 간호고등학교 이곳에서 3km 정도 들어가면은 오늘 소개해드릴 본 토지가 나오겠습니다. 그런데요, 들어가기 전에 이곳에 저렇게 아름다운 폭포가 있고요. 저렇게 폭포가 저기 이렇게 내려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맑은 물, 그리고 이렇게 맑은 하천이 이 입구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3km 정도 들어가면은 오늘 소개해드릴 본 토지가 있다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며, 잠깐 이 아름다운 경치를 영상에 담아서 올리겠습니다. 대단히 폭포가 아름답고 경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잠깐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이쪽이 죽장면 사무소 되겠습니다. 죽장면 사무소에서 나와서 청송으로 가는 길 옆에 보면은 여기 경북 간호 고등학교, 서포 중학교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좌측으로 좌회전해서 학교 정문을 바라보고 좌회전해서 쭉 들어가면은 오늘 소개해드릴 본 토지가 나오겠습니다. 죽장면 경북 간호 고등학교에서 포장도로로 3km 정도 들어와서 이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본 토지는요, 위치가 여기 그 계곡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계곡 이 앞쪽은요, 하천부지예요. 하천부지고, 이 토지는 저 위쪽으로 이렇게 길게 저쪽 끝에 토지의 끝부분이 서운암 절이 있습니다. 절 입구부터 올라가면서 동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입구부터 길게 있고요. 하천부지가 한 800~900평 정도 앞에 같이 접해 있는 그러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이렇게 맑은 계곡물이요, 이 토지에 길게 붙어 있습니다.
경계 부분을 말씀드리면 좌측에 이렇게 조그만 팔각정 이렇게 전원 쉼터가 있고요. 이 맞은편에 보면은 저 위쪽으로 이 앞부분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계곡 앞부분은 하천부지고요. 저 위쪽으로 이렇게 길게 저 위쪽으로 길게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의 면적은요, 3392 제곱미터 약 1026평이고요. 보전관리지역으로 도로가 접해져 있고 건축 허가도 가능한 그러한 토지입니다. 이 도로로 길게 올라가면서 저기 연등이 많이 달려져 있는데 저기가 서운암 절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요, 저 위쪽에 아까 말씀드린 이 토지고요. 이 토지 위에 이렇게 집을 질 수 있도록 약 한 150평 정도 가량을 이렇게 터를 닦아 놨습니다. 올라가면서 자세한 토지의 주변 사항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토지 끝부분에 다다랐는데 여기 이렇게 이 서운암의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도로에 붙은 여기 대한불교 조계종 서운암 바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이 토지는 여기부터 해당이 되겠습니다. 여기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요. 계곡하고 붙어서 이 토지의 입구가 되겠습니다. 저 위쪽까지 이 토지에 해당됩니다. 이 토지에 편편하게 닦아 놓은 거 약 한 150평에서 한 200평가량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밑에는 이렇게 계곡이 붙어 있고요. 이 집터 닦아 놓은 곳 끝부분에 왔습니다. 저 아래도 편편한데 조금 더 이렇게 작업을 하면 한 100여 평 정도는 더 넓힐 수 있고, 밑에는 이렇게 계곡 물소리가 이렇게 계곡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들리시나 모르겠네요. 이 토지 이쪽 부분 길게 저까지 해당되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앞부분 계곡에 붙은 한 800평 정도는 하천부지가 되겠습니다. 뒤쪽은요, 좀 경사도가 있고요. 중간에 좀 저쪽은 약간 좀 편편한 곳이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약간 경사도가 있습니다. 이쪽 그 터를 닦아 놓은 것 말고는. 그리고 소나무도 있고 침엽수, 활엽수가 섞여 있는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토지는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요, 보존관리지역의 전입니다. 전이고 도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건축 허가는 가능한 그러한 토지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의 전이고, 여기 좀 전에 보여드렸듯이 입구고요. 요 위에가 대한불교 조계종 서운암 절이 되겠습니다. 토지 내려오면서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 올리겠습니다. 위쪽으로는 경사도가 있는 현황은 임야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의 전으로 지목상엔 되어 있지만 실제로 와보면은 임야에 해당되고, 이렇게 계곡이 길게 옆에 붙어 있다는 점, 이렇게 계곡의 물소리가 계속 흐르고요. 저쪽 서운암 있는 곳에서 내려와서 이 토지의 초입 부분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이쪽도 누군가 이렇게 집을 지으려고 허가를 내놓고 이렇게 터를 닦아 놓은 곳이 있네요. 이 토지를 올라가려면은 경사도는 있는데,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저 윗부분에 편편한 곳이 있다고 하니 올라가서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이 토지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천부지에 해당되고요. 위에서 이 계곡에 물이 있는데 비가 안 와서 이렇게 물이 다 말랐습니다. 저쪽 올라가서 다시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쪽으로 해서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옆에 이 계곡 있는데 계곡이 지금 물은 흐르지 않고요. 올라왔더니 여기 묘가 하나 있는데, 이 묘는 여기 아마 경계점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측량해야 되겠지만, 해고 위쪽으로부터 이 토지에 해당되는데, 여기가 위쪽은 의외로 편편한 곳이 꽤 있네요. 이쪽은 손만 보면 터가 편편한 것을 충분히 작업을 하면은 좋은 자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올라가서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 이 남향이고요. 이쪽에서 보니까 남향이네요. 이쪽에서 바라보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 지는 남향받이에 해당되겠습니다. 묘 있는 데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기 올라왔더니 둥글레가 상당히 바닥에 많이 있네요. 이 윗부분이 이쪽부터는 의외로 편편한 곳이 좀 있네요. 이쪽에 있고 저 안쪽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묘 있는 부분에서 안으로 들어갔다가 제가 나왔습니다. 이 아랫부분은 하천부지에 해당되고 이 윗부분인데 중간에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로 이렇게 싸면은 편편한 곳을 좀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좀 경사가 완만한 곳이 좀 몇 군데 있습니다. 동영상 잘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구독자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